칠월 팔일 에스더 일 장 성경 읽기 시작.
와.
예성이 사 절까지.
네, 파란색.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카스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류에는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위에 있는 지 제삼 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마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 지방관들이 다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백팔 여러 날 곧 백팔십칠 일 십 일 동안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유함과 위엄의 형용함을 나타내리니 나타내니라.
팔 절까지요, 소영이가.
이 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천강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 뜰에서 칠 일 동안 잔치를 베푸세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칼, 상을 화반석, 백석, 운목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어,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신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다음, 주원이가 구 절.
왕후와 그들 그 뒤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예성이 십이 절.
네. 와, 어, 제칠 일에 왕이 조용히 일어나서 어저, 어진, 어전 네시 브, 므후간과 비, 비스다와 하브로, 하르보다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비의 관을 정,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아오게 하여 그의 아름다움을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불붙듯 하더라.
네, 이십, 네, 십육 절까지 읽어주세요.
왕이 사래에게 아는 현자들에게 묻되 왕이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 묻는 전례가 있는데 그때에 왕에게 가까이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 자리에 앉은 바사와 메대의 일곱 지방관 곧 가르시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스나와 므무간이라. 왕후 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아하수에로 왕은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니 규례대로 하면 어떻게 처치할까? 므무간이 왕과 지방 사람들 지방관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왕후 와스다, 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했을 뿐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집안의 관리들과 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네, 주원이가 십칠 절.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는 왕후의 행방의 소문을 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며 그들도 그들의 남, 남편을 멸시한 것인주.
네, 십팔 절 읽었네요. 네, 십칠 절 읽었어요?
아닌데. 네.
아, 그렇네요. 예, 예성이가 십구 절까지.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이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라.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 변개함이 없게 하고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수영이가 이십 절.
왕의 조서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며 친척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하니라.
주한이가 이십일 절. 이십일.
왕과 지방과 들이 그 말을 안, 안게 여긴지라. 왕이 무부의 말대로 행하여.
예성이가 마지막 절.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지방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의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칠월 팔일 이혼목 에스더 일 장 성경 읽기 끝.
에스더 일 장 성경읽기 끝.